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과의 소중한 인연 만들어가고 싶은 와이티카의 이동준 매니저입니다. 어느새 크리스마스가 벌써 다가왔는데요. 구독자 여러분들, 소중한 분들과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대형 세단 준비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대형 세단 G 구십입니다. 제원 설명드리겠습니다. G 구십 삼 점 팔 에이더블유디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고요. 이천이십 년 팔월 등록 이십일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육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엔진, 미션 일반 부품까지 제조사 보증 가능합니다. 외판 교환 없고 미세누유 없는 올 양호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추가 옵션으로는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이, 세이프티 선루프 총 이백칠십오만 원 추가되었고요. 신차 출고가는 구천육백오십만 원에 달하는 차량입니다. 크리스마스 특가로 저희 와이티카가 저렴한 가격으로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전면부 컨디션 먼저 체크해 보겠습니다. 전면 유리 스톤 칩 없이 깨끗하고요. 본네트도 마찬가지로 흠집 없이 깔끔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능형 헤드램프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깨짐이나 흠집 없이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범퍼 부분도 아랫부분까지 깔끔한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네요. Adaptive cruise control을 위한 레이더판 적용되어 있고요. 전방 카메라 확인되고 있습니다. 저희 와이티카는 투명한 거래를 위해서 번호판 항상 공개하고 있고요. 반대쪽 헤드램프 역시 깨짐이나 흠집 없는 모습 유지하고 있습니다. 범퍼 부분도 아랫부분까지 굉장히 깨끗이 잘 관리된 차량이네요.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G 구십 측면부에 나와 있습니다. 정말 거대하면서도 우아한 모습 연출하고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다양한 기능들이 녹아져 있습니다. 이중접합 글라스를 탑재해서 더욱더 정숙한 주행 느껴보실 수 있을 거고요. 전좌석 ghost door closing, 최고의 세단다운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네시스 Adaptive Control 서스펜션을 탑재했는데요. 이 서스펜션은 노면 상태를 미리 읽어서 흔들림 없는 최적의 승차감을 제공해드립니다. 이 정도는 돼야 대한민국 최고의 세단이라고 할 수 있겠죠? 컨디션 체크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론트 휀더 흠집 없이 깨끗하고요. 휠 부분도 주차 흠집 없는 깔끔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사이드 미러도 역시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적용되어 있고요. 앞도어 유리까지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도어와 쿼터 패널 부분까지 문콕 없이 깔끔하고요. 뒷바퀴에도 주차 흠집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 앞바퀴와 동일하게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습니다. 후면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후면 유리 스톤 칩 없이 깨끗하고요. 트렁크 lid, 범퍼 부분까지 고지사항 없이 깔끔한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엘이디 콤비 리어 램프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이 두 줄로 쭉 이어진 게 정말 이쁜 것 같네요. 흠집이나 깨짐 없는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밑에 범퍼 부분까지 깔끔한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네요. 반대쪽 리어 램프 역시 흠집 깨짐 없이 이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아래쪽 범퍼 부분도 고지사항 없이 깔끔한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부드럽게 잘 열리는 모습이고요. 트렁크 안쪽을 보시게 되면 지구공답게 정말 넓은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관리 상태 또한 매우 깨끗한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안쪽을 열게 되면 수납 공간 보여지고 있고요. 타이어 리페어 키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가니쉬 부분도 작은 흠집 보이지 않는 깨끗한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네요. 관리 상태 정말 좋은데요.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쿼터 패널 부분도 깨끗하고요. 십구 인치 휠 이쁜 모습 잘 간직하고 있고요. 주차 흠집도 보이지 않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육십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뒷도어, 유리 모두 깨끗하고요. 앞도어, 프론트 펜더까지 문콕 없이 깔끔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또한 양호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쪽 휠 부분에도 주차 흠집 하나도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육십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이십일 년식 지구공, 네 바퀴 휠 부분까지 전부 깨끗한 아주 깔끔한 외관 모습 보셨는데요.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뒷좌석에 탑승이 있는데요. 지구공답게 정말 넓고 고급스러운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컨디션 체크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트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가죽 상태 좋고요. 양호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데 미세한 사용감은 확인되고 있습니다. Armrest에는 버튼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백구십육만 원 상당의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를 추가해서 뒷좌석에도 통풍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후면 전동 커튼 버튼, 다양한 미디어 조작 버튼 확인되고 있습니다. 고급차 하면 뒷좌석도 전동 시트 필수죠. 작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앞좌석의 시트는 완전히 접혀지고 뒷좌석의 시트는 이렇게 편안한 각도로 원터치로 조절됩니다. 옆좌석도 마찬가지로 전동 시트 적용됩니다. 뒷좌석에도 에어 벤트 적용되어 있고요. 십이 볼트 시가잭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뒷좌석 커튼도 전동으로 제공되어서 더욱더 고급스러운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천장에는 엘이디 룸램프 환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관리 상태 또한 매우 깨끗합니다. 양쪽에 하장 거울이 있어서 더욱더 고급스러운 모습 연출하고 있네요. 후면 전동 커튼도 적용되어 있는데요. 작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부드럽게 이음 없이 잘 작동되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앞쪽에는 썬루프가 탑재되어 있어서 개방감까지 느끼실 수 있습니다. 깨끗하게 관리된 이 열 실내 보셨고요. 일 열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운전석에 탑승했습니다. 인테리어, 뭐 내장재, 뭐 말할 것 없이 정말 고급스러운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컨디션 상태도 매우 좋은데요. 시트 컨디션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시트 컨디션 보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매우 양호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walk-in 시트 적용되어 있는데 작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앞쪽, 뒤쪽 모두 부드럽게 잘 작동되고 있고요. 헤드레스트도 전동으로 움직이실 수 있습니다. 썬루프 이상 없는지 한번 닫아보겠습니다. 부드럽게 잘 작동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가 열네 개 적용되어 있어서 풍부한 음질 즐기실 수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내장재 매우 고급스럽습니다. 핸들 컨디션 매우 깨끗한데요. 전동 telescopic 휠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핸들 조작부에는 smart cruise control 가능합니다. 칠 인치 엘시디 클러스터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 육만 육천칠백구십팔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후측방 카메라 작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왼쪽, 오른쪽 모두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앞쪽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크리스탈 엘이디 룸램프 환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관리 상태 또한 매우 양호합니다. 룸미러 또한 흠집이나 깨짐 없고요. 하이패스 적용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으로 꽂아주시면 됩니다. 시원한 십이 점 삼 인치 panoramic 디스플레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후방 카메라 한번 작동해 보겠습니다. 깨끗한 화질로 잘 나오고 있고요. around view 모니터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핸들을 움직이면 가이드라인 제공되고 있고요. 이쪽에는 후면 램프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넓은 에어 벤트 적용되어 있고요. 아날로그 시계도 들어가 있습니다. 아래쪽에 미디어 조작 버튼, 공조기 버튼 전부 관리 상태 매우 좋고요. 기어노브 관리 상태 매우 좋고요. 위치가 조작하기 편한 위치에 있어서 운전하실 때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예쁜 디아이에스 적용되어 있고요. 열선 통풍, 열선 핸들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Armrest 또한 팔이 닿는 부분인데도 사용감 없이 매우 깨끗한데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 차량 키는 총 두 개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관리 정말 잘한 대형 세단 G 구십 함께 보셨는데요. 가격 오픈하러 나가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등록 이천이십일 년식 G 구십 삼 점 팔 에이더블유디 프리미엄 럭셔리, 주행거리 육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오 년 십이만 킬로미터 일반 부품까지 보증이 많이 남아있습니다. 신차 출고가 구천육백오십만 원. 이 차량의 판매 가격은 저희 와이티카에서 소개시켜드리는 차량은 모든 차량이 저희가 직접 보유하고 있는 매물입니다. 등록증 띄워드리겠습니다. 모든 차량이 직접 매입해서 저희가 직접 관리하는 차량들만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와이티카 믿고 구매해주세요.
사천육백구십만 원입니다. 저희가 크리스마스 특가로 오천만 원 가까이 감가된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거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와이티카 구독해 주시면 좋은 차량들 더욱더 빨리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의 소중한 인연 만들어가고 싶은 와이티카의 이동준 매니저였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